여기 개성이라는 글자를 보니까요, 고향 생각 많이 하시겠어요.
아유, 나고 말고요. 불과 여기서 개성이, 여기서는 한 개성이 50리, 5, 60리 되겠네요. 이 자리에서 거리가요. 개성서 우리 집의 거리가 50리예요, 딱.
옛날 같으면은, 그 전에 같으면은 이게 저 철길 따라서 그 저기 뭐 기차 타고 고향에 가셨을 텐데 지금 이렇게 돼서 못 가시니까 그 아쉬움이 엄청 크시겠어요.
그렇죠. 네, 네, 네. 개성서 토성까지가 가고, 그 토성에서 또 우리 고향 집 가려면은 토해상리라고 조그만 협곡으로다가 철도가 있어요. 여기까지는 이게 좀 폭이 넓지만 토해서는 토성서 해주까지의 거리는 협궤 철도길이 좁아요. 며칠 있다가 강화도 통일 전망대에 가려고 해요. 거기 가면은 우리 고향 집 거리가 그대로 보이거든요.
접경지대니까 사람이 살지 않는 위장마을일 거야 생각하시겠지만 80% 이상은 다 살고 있는 마을이라고 합니다. 북한 이곳은 대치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휴전선입니다. 이 물길 안에는 휴전선이지만 아무런 장치는 없고요. 이기 전문가들 말에 의하면 그래도 마포나로 더 노량진까지는 간다고 합니다.
그렇지, 모든 얘기. 참 고향을 보고도 못 가네. 우리 집이니까 여기 저 집까지 나왔네. 요 강 바로 앞에. 거기다 성호역입니다. 그게. 저쪽에 예성강, 성호. 인데요. 네. 거기서 우리 집이 한 정거장만 가면 성호역이라고 있어요. 성호역. 근데 이거 가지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한이 참 틀림 맺힙니다.
예. 그래서 이걸 집이 가까우시니까 이 망원경을 그렇게 오래 보셨군요.
네. 예, 봐야 뭡니까 소문만 터지죠.
예, 예.
네.
저 건너가 개풍입니까?
네?
개풍?
아니죠.
개풍은 어딥니까?
그 개풍군은 여기죠. 여기
아,
여기고,
개풍군이고, 거기는 저 연백군이에요.
연백군.
네, 예성강으로 쭉 올라가가지고.
아, 연백평야.
예, 연백평야.
예, 예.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웠는데.
네.
나와요.
아, 여기.
바로 강 건너는
연백평화.
강 건너죠, 여기서.
개풍문이고, 개풍.
예, 거기서 쭉 올라가면 이제 예성강.
저쪽 왼쪽으로 가면 이제 예성강 쪽으로.
네네. 여기서 직선 거리로는 얼마 안 돼요. 영등포 가는 거리 정도 될까?
2.5km라고 하던데.
아, 여기 저 뭐야 수영 잘하시는 분들은 저 수영해서 그냥 건너가시면 되겠어요.
아, 이거 이 정도 뭐 왔다 갔다 하죠, 뭐.
어,
다리 긴 사람 여기서 부족한 데 뛰면 되겠다. <laughs>
어, 아,
아니, 근데 선생님 몇 살 때 나오셨어요?
16살 때
네.
아,
일사후퇴 때 그냥 도망 나왔어요.
16살
가족은요?
가족은 뭐 저 옛날에 그 928을 수복하듯이 올 줄 알고, 야, 너만 좀 나가라. 그래가지고 내가 16살 때 저 괴뢰군 끌려나가지 않으려고 도망 나온 거죠.
혼자서.
혼자.
어머. 아니 그냥 북한군한테 안 끌려 나가려고 혼자 도망오셨는데 그냥 혼자 여기서 얼마나 고생하셨을까.
예. 예.
아유 세상.
동생이 넷이 있는데 다 저 이북 땅에 있어요.
어머, 진짜 너무 한마치시겠네.
네.
그냥 그리운 얼굴들이 그렇게 많으니 어쩌면 좋아.
요즘 그냥 나이는 먹고 더 생각이 나네요.
그렇죠.
네.
절절히
네.
그러면
생각나시겠어요.
먹고 이제 참 한이 맺혀가지고 오늘 다시 그냥 고향 생각 겸 해가지고 여기 나왔어요.
예, 예.
네. 뭐 나와 보니 뭐 역시 속만 터지죠 뭐.
예.
네.
그래서
한이 맺혀서 그 글씨나 한 장 써볼까 하고 생각이 뭐 나는데, 예.
어. 그리고 이제 그 남북통일 그럼 글 쓰신다고 글 쓰셔가지고 어, 예,
그냥 망향의 한이라든가 뭐 그냥 그 지난번에도 그 서해 두 점이 다 동상 받았어요.
예,
그 이산가족 상봉원, 남북통일 염원심 그거 이제 동상 받고, 또 이북 남침 동족전, 그것도 이제 하여튼 두 작품이 입선 당선됐어요.
예, 예, 예,
오늘도 저 한 글자 좀 쓰셔야겠네.
예?
네.
<laughs> 아유, 그래도 글씨 써도 그렇게 한이 맺힌 글씨만 씁니다.
이따 한번 써보시죠. <laughs>
예.
어머니! 아버지!